경기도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은 남한산성이죠. 이 남한산성에서 눈길을 끄는 이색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. 신희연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군사적 요충지로 방어 기능을 갖추었던 남한산성에서 장군의 무예가 눈앞에 펼쳐집니다. 역사 속으로 들어선 것처럼 생생한 모습입니다. 자연스레 알게 되는 시대적 배경 또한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
예전에는요, 좀 아무것도 안 해서 좀 지루했는데 요번에는 활쏘기도 하고 곤봉도 배워가지고 그리고 남한산 역사도 배워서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.
이어진 활쏘기 체험에서 무예머리띠와 복장까지 갖춘 아이들의 모습에 비장함마저 감돕니다. 곤봉과 활을 쏘며 직접 무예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으로 경기도는 역사를 지나간 과거가 아닌 현재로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생생문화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작년에 저희 남한산성 행궁이 이제 복원을 했는데 이런 멈춰만 있는 문화재의 모습 속에서 문화재가 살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아마 교육을 체험하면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가 담긴 남한산성의 숨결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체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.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.